자, 시청자 여러분, SK이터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24일 2시 42분인데요. 반등하자. 예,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지 않았죠. 아마 구독자님들께서는 수급대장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도하는 스타일인데 왜 매도를 아무것도 안 했을까라고 이제 물음표를 머리 위에 띄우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구독자님들하고 추가 매수를 기깔나는 곳에서 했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적어도 여기 정도? 예, 그 욕심은 욕심인데 욕심 한번 부려보자 이렇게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증시가 좋냐 나쁘냐를 따진다 그러면 그리 좋진 않거든요. 지수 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1.44 돼가지고 아까까지만 해도 조금 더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는데요. 어저께 뭐 SK이터닉스 말고 다른 영상들 보시면 제가 삼성전자가 꼬리를 달고 고가에서 그런 차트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아니라 옆으로 횡보를 할지 아니면 하락으로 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수적으로 방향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음 주에 연휴 때문에 하락장으로 갈 수 있을 확률이 더 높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오늘 지수가 이제 꺾였죠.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근데 꺾였는데 종목에서 양봉이 나온다라고 한다는 거는 종목에서 뭔가가 있으니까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풀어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타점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 말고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SK이터닉스 같은 경우 이거는 보유했던 기간이 좀 길거든요. 수익 실현했던 기간도 있는데 SK이터닉스 영상 개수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대충 감이 오실 텐데요. 어쨌든 SK이터닉스에 대한 타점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켜보면서 추가 매수를 노려보고 있던 이런 기간에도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냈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수익이 얼마나 나느냐 타점은 제가 매매하는 관점으로 보내드리는 건데, 보시다시피 뭐 이제 프로티나가 제가 가지고 있던 최고 수익률이 150%였는데 얘가 220%까지 올려줬습니다. 전량으로 매도를 다 했고요, 오늘. 그리고 이제 우리기술도 매도하고 클로봇도 매도하고 S2W도 오늘 56% 정도에서 매도하고, 그리고 이게 로킷 헬스케어도 이제 분할로 매도를 했었고 3빌리언도 분할로 방금 전에 매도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수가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딱히 뭐 그렇게 <laughs> 심각하게 느끼진 못하실 것 같은데, 어쨌거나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종목들도 그렇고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수급이라고 막 보내주시기만 하면은 다 이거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 많이 내면 돈 내야 되냐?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제가 유튜버지 않습니까? 주식 유튜버. 영상 많이 좋아요 또 눌러주시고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그래서 제 영상이 많이 노출될 수 있게끔 관심만 많이 가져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저도 이제 10만 유튜버 가고 싶으니까 그렇습니다. 뭐 갈 길은 한참 멀었지만. 자, 그래서 SK이터닉스 관련돼 가지고 얘가 지금 하락장인데 왜 움직일까 했을 때 얘 지금 정체성이 뭐죠, 여러분들? ESS 때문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지만 이 기업적인 내용이 기본적인 틀로 들어간다 그러면 얘는 태양광, 즉 신재생 에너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얘가 꼬리를 달았던 모습을 보여주었던 캔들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게 왜 그랬냐면은 어저께 뉴스가 나와 있었습니다. SK이터닉스 재생에너지 사업 가속화 실적 개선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견인한다라고 해가지고 한국경제에서 이렇게 평가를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좀 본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 어쩌고 저쩌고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내용들이 있긴 있었죠. 그래서 있었는데 사실 저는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뭐 조금이라도 거래대금이 살짝 들어왔다라는 거는 인정하지만 사실 이것 때문이 아니라 제가 보여드리는 이 뉴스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어디를 갔습니까? 유엔 안보리를 갔어요. 거기 가가지고 기조연설만 하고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다른 데에서 대통령실 발표가 있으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블랙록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1경 7천조 정도를 굴린다고 하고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5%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약 25조 원 정도 가치를 가지고 있는 블랙록 CEO를 만났어요. <laughs> 좀 되게 뜬금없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리고 유엔 안보리 기조연설에서도 당연히 안보 관련돼 가지고 평화 관련된 내용, 우리나라가 이제 당연히 분단 국가니까 북한 관련된 내용, 비핵화 관련된 내용도 했었는데 AI란 내용들까지 들어갔었어요. AI의 내용이 왜 들어갔냐면은 뭐 AI가 요즘에 뭐 전쟁에서도 쓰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AI 관련된 내용이 부각이 됐었고 블랙록 관련돼 가지고 뭘 만났냐라고 했었을 때 보시면은 단독 뉴스긴 한데요. 블랙록에서 코리안처럼 생각하며 사업을 하겠다라고 했었을 때 우선 투자 전망이 재생에너지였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AI 관련돼 가지고 전 세계에서 지금 AI가 전력을 뒤지게 많이 먹는, 전기 먹는 하마라는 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유럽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탈원전으로 갔던 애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고 원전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원전을 300기까지 짓는다 얘기를 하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탈원전보다는 이제 SMR 쪽에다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SK이터닉스 그 썸네일에 이렇게 적었었죠. 보시다시피 15년 걸리는 원전 말고 1, 2년 걸리는 신재생 에너지가 답이다라고 해놨는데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 약간 역주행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재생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우선 투자 전망이라고 했는데 밑에 보시면은 그냥 대놓고 지금 보시다시피 태양광 딱 보이시죠? 재생에너지 분야부터 시범 사업을 하겠다, 시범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지금 실무 논의에서는 구체적으로 된다라는 게 무슨 뜻이죠? 아직 실무 논의가 안 됐고 일단 CEO끼리 CEO 만나고 그다음에 이재명 대통령 만나가지고 투자를 해주겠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케이 사인을 받았다라는 건데, 보시다시피 AI 데이터 센터 구축보다 재생에너지 인프라 구축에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고 AI와 재생에너지 생태계를 함께 구성하기 위해선 재생에너지 전환의 문제가 먼저라고 전했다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차이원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이 얘기한 거죠. 그래서 실무회의가 이제 시작된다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SK이터닉스의 뭐 내부적인 실적 그거에 대한 기대감 뭐 이것도 좋아요. 그리고 재생에너지 사업 가속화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SK이터닉스가 아무리 자기네들이 한다 그래도 규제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회사에 자금이 딸리거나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기대금 같은 경우가 얘가 뭔가 수주를 따갖고 왔어. 그래서 이미 결과값으로 뭔가 보여준 게 있어. 그렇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저렇게 외부적으로 국가 차원에서 아니면 혹은 연락에 큰 기업 쪽에서 돈이 뒤지게 많은 데에서 뭔가 움직임을 얘가 가지고 있고 얘가 기본적으로 기업 쪽에서 운영하려고 하는 그런 분야에 투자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는 게 이 종목을 올리는 그런 기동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수가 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는 제가 예상하는 그 부분이 분명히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SK이터닉스 자체 내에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내용 혹은 세력이 준비했던 재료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일단은 그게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실무회의를 했으니까 이제 차근차근히 재료들이 오픈이 된다 그랬을 때 SK이터닉스가 그 부분에서 수혜를 받는다 그러면은 돌파가 나오겠죠. 네, 그거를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타점 관련돼 가지고 SK이터닉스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기간적으로 좀 약간 걸릴 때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그런 종목들 보내드리는 게 제가 한번 올라갈 때 미친놈처럼 올라가는 세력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예, 그 잠깐 사이에 3빌리언이 신고가 돌파가 나왔어요. 뉴스가 동반돼가지고. 그래서 SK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시원하게 올라가주면 좋겠는데 얘가 그래도 몸집이 좀 있으니까 8천억짜리니까 저렇게 막 올라가지는 못하더라도 하여튼 추세를 우상향으로 만들어주면은 저렇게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 정도는 가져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에 이어서 이제 논의가 계속 된다고 했었으니까 이제 슬슬 수급적인 부분으로 이제 들어오게 될 텐데요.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눈에 띄는 건 없습니다만 이제 슬슬 기관하고 외국인들 쪽에서 매수가 들어올 거라고 저는 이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넥스트 트레이드가 됐다가 지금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제외가 됐잖아요. 지금 넥스트 트레이드가 안 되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래소 기준으로 했었을 때 저희가 수급적인 부분을 본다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별 투자자를 계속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제가 해서 이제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릴 텐데, 어쨌든 요거 참고하실 때는 이제 요것도 보조지표라 그랬죠. 보조지표 이상으로는 의미 부여는 하지 말자. 이제 그거고, 말씀드렸던 뭐 항상 말씀드리는 삼형제, 메릴린치, JP모건, 모건스탠리 걔네들이 안 보이고 지금 미래에셋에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데 신한투자에서도 매수로 아마 전환이 조만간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본다 그러면은요, 당연히 SK이터닉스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업적인 내용, 태양광을 비롯해서 신재생에너지 그거에 대해서 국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밀고 있는 에너지 고속도로, 거기다 플러스 이제 알파로 블랙록의 자금적인 부분들이 투자로 들어오겠다는 게 이제 알파 플러스가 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여기 주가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딱 하나 이제 조금 걸리는 게 뭐냐면 다음 주에 연휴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국내에서 연휴가 있기 전에는 항상 매도세가 좀 강세거든요. 잡주들이 좀 움직이는 그런 장세가 될 건데 얘가 만약에 여기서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잡주 강세라고 하더라도 이 근처에서만 논다 그러면 그래도 추석 끝난 다음에 슈팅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뭐 추석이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번에 <laughs> 이제 거의 일주일 넘게 열흘 가까이 있어가지고 좀 많이 긴데요. 어쨌든 간에 지금 수급이 많이 말려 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지금 양봉으로 보여주고 있고 주가를 좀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추세를 만들어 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 한번 SK이터닉스 여기서 매도 타점 안 보냈던 이유에 대해서 눈으로 확실하게 캔들로 얘네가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셔야겠죠. SK이터닉스 같은 종목 8천억짜리, 뭐 5천억짜리 이런 종목들 끌고 갈 때는 잡주들처럼 20% 30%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종목들도 매매를 해야 되고 이 종목도 끌고 가야 되고, 그죠? 바쁘죠. 제가 타점 보내드리는 거 어차피 저는 계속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한테 타점 항상 보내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